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은 너무너무 사방사방한 아주 소품 같은 아주 난들, 카틀레아들, 그리고 아주 희귀난까지 오늘은 정말로 꽃이 많습니다. 꽃이 100여 가지가 넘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늘은 11차 또 할인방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 즉도석고 오늘 15,000원인데요. 만원입니다. 즉도석곡 만원이랍니다. 아주 소품 같은 아이들 오늘 정말 많고요. 그리고 애목대 아주 목마가렛 애목대, 목마가렛 또 제라늄 이 아이들까지 오늘은 목마가렛 또 물로 포함해서 애목대가 10가지 정도 되고요. 아우, 멀티콜 너무 예뻐요. 아침에 봐보세요. 다섯 곳이 이렇게 쑥 이렇게 다물고 있는 멀티콜. 아우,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목마가렛 애목대 봐보세요. 꽃 색감. 꽃 색감, 그리고 꽃이 또 활짝 폈을 때의 색감, 아우 예뻐요. 그리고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오늘 세트 구성이 정말 많지요. 우리 강산에 야생화 군락으로 심으실 분들 아주 공조파 흐드러지게 피었을 때의 공조파, 그리고 이렇게 항아리에 심었을 때 너무나 예쁜 장아지손이, 아우, 그리고 우리 꽃님들 이 아이 치자, 향기치자, 이 아이들 향기치자 20,000원인데 오늘 이 아이 애목대로 완전 대폭 할인해 드리고요. 애목대 악무 너무 예뻐요. 오늘 예쁜 애들 정말 많습니다. 제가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로 예쁜 이 아이들, 그리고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어거라텀, 아우 얘는 너무 예쁜데 제가 아직 가격표를 안 냈네요. <laughs> 어거라텀 이 아이 아마 세트로 해서 아우 예쁩니다. 이 아이들 세트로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이 7,000원 해드리겠습니다. 세트 7,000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이트링 제라늄, 그리고 큐피티 금낭화 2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애목대 볼락 제라늄, 이 아이들도 완전 애목대 볼락 제라늄. 아, 얘는 또 다 나갔지. 오늘 꽃 마감한 애들이 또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꽃님들이 엄청 오늘 또 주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세트 상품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그리고 이 아이들 장미 매발톱, 보라 매발톱, 빨강 매발톱 이렇게 있는 아이들. 그리고 애목대, 우리 꽃님들 얘들 보시면 놀랄 거예요. <laughs> 너무 예뻐요. 저 깜놀했어요. 이 가격에 이렇게 만날 수 있다니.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미스김 라일락 이 아이들 이렇게 몇 년이나 키웠을까요? 제가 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 아이들이 아주 미스김 라일락 얘들 정말 어떻게 보면 좀 가장되면 정말 <laughs> 작품 같은 멋진 아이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얘는 정말 작품처럼 멋지게 분재단풍 이 아이도, 그리고 불꽃 달리아, 연꽃 달리아. 오늘 아주가 지피식물로 정말로 많이 나갔습니다. 오늘 아주가 지피식물, 아주가 이 아이들 꽃 보시면 아주 아주 예쁘게 이 아이들 핀답니다. 아주가 이 아이들 4개 10,000원, 4개 10,000원이랍니다. 아주가 이 아이들 4개 10,000원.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아주가 4개 10,000원 지피식물, 아주 첨첨히 늦가을까지도 얘들 꽃 피고 있는 오색 소국, 이 아이도 오색 소국 3개 10,000원. 이 아이들은 색감이 바뀐답니다. 얘도 지피식물로 매우 좋은 이 아이들 오색 소국. 그리고 무늬아주가입니다. 무늬아주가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무늬아주가 이 아이들 3개 12,000원 지피식물로 매우 좋습니다. 늦가을까지 마당정원 이렇게 입니다. 이 아이들하고 얘에서 섞어서 심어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고요. 그리고 또 노루오줌이 있었는데, 노루오줌 우리 지금 오늘 꽃님들이 많이 주문하셨는데요. 이 아이들 지금 다른 꽃님의 <laughs> 분에 담아져 있는 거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노루오줌 야생이랍니다. 12,000원. 청보라 에렌지움입니다. 올해 개화 이 아이들은 꽃피는 이 아이들 청보라 에렌지움 이 아이들 청보라 에렌지움 꽃 피면 하나에 10,000원 정도는 갑니다. 청보라 에렌지움 3개 10,000원. 얘는 2년째부터 꽃이 피는 개화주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애목대 애니시다 대 38,000원인데 33,000원. 얘들은 마당정원에서 따뜻한 지역에서는 올동되는데요. 이 아이들 늦가을까지 꽃이 피는 이 아이들 오늘 애목대 이 아이 가장 먼저 보여드렸는데요. 애목대 10가지가 넘습니다. 33,000원. 아마 얘는 마감된 것 같습니다. 향기페랭이 마감됐습니다. 그리고 운간초 이 아이들도 지피식물이랍니다. 운간초 4,000원. 그리고 겹델피늄 겹 델피늄, 이 아이는 겹 델피늄이랍니다. 겹 델피늄 이 아이 18,000원 했던 겹 델피늄 이 아이 10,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겹 델피늄 10,000원. 그리고 화이트 핑크 셀릭스 정원수, 이렇게 멋지는 화이트 핑크 정원수 이 아이들 10,000원. 그리고 풍성한 수국 이 아이들 2개 10,000원입니다. 프리즘 석곡입니다. 향기 있는 프리즘 석곡 이제 4개밖에 없습니다. 22,000원 했던 아이 프리즘 석곡 13,000원. 그리고 이 아이 15,000원인데요. 석곡 이 아이 다글다글 꽃 정말 많이 달려 있습니다. 향기 좋습니다. 이 아이들 꽃 다글다글 많이 달려 있는 이 아이들 9,000원. 그리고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얘들 예뻐요. 사방 아주 귀엽고 앙팡진 아이들 네이시아 이 아이들 5,000원. 발레리나 엔초 이 아이들 7,000원. 유럽엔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14,000원. 그리고 어거리 이 아이 29,000원. 어거리 29,000원. 그리고 죽도석곡 이 아이들, 죽도석곡 이 아이들 연꽃 달리아입니다. 연꽃 달리아 이 아이들 늦가을까지 꽃이 피는 연꽃 달리아 이 아이 15,000원. 불꽃 달리아도 다 마감이 된 것 같긴 한데 계속 지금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불꽃 달리아 이 아이들도 15,000원. 그리고 분재, 단풍 분재 정말로 좋습니다. 이 아이 단풍 분재 이 아이 29,000원. 장미조팝입니다. 장미조팝 이 아이들 묶음으로 3개 12,000원. 그리고 만병초입니다. 만병초 이 아이 40,000원인데요. 만병초 이 아이들 29,000원. 그리고 왕블루베리 이 아이, 왕블루베리 이 아이 12,000원. 달콤 블루베리랍니다. 농원 사장님들이 종자를 바꾼다는 달콤 블루베리 12,000원. 민가시찔레 25,000원인데 20,000원. 노랑 겹꽃입니다. 정말로 예쁩니다. 민가시찔레 노랑 겹꽃 20,000원. 흑인동초 5,000원이랍니다. 흑인동초 야생 5,000원. 모두 다 야생이랍니다. 민가시찔레입니다. 얘들 민가시찔레 꽃대글대글 많이 달릴 이 아이들 민가시찔레 늘어지게 키우는 이 아이 2만원. 흑인동초입니다. 이 아이들 얼똥대는 흑인동초 이 아이 5,000원. 하이트 페랭이 이 아이 3개 10,000원, 한 개는 4,000원. 그리고 등심붓꽃 이 아이 4,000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핑크 눈꽃 야생입니다. 모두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핑크 눈꽃 야생 4,000원. 그리고 백두산 유매, 얘는 따뜻한 지역에서는 얼똥이 된답니다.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백두산 유매 이 아이 9,000원. 트롬니아입니다. 거리 트롬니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리 트롬니아 이 아이 거리 트롬니아 22,000원. 그리고 풍랑거리입니다. 풍랑거리 이 아이들 완전 소품 같은 이 아이들 30,000원인데 20,000원. 그리고 향기 정말로 좋답니다. 어제 들어와서 다 나가고 얘들밖에 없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틴실플라이 희귀난이랍니다. 60,000원인데 45,000원. 얘들이 다 이렇게 이 아이들이 꽃대인데요. 이 아이들이 꽃대입니다. 꽃대인데 계속 꽃이 피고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꽃이 아주 오래 간다고 합니다. 이 아이 틴신 블루베리 희귀난 45,000원. 그리고 데빌레 벌레잡이 데빌레 이 아이들 6,000원. 벌레잡이 데빌레 6,000원. 아우 예뻐요. 뷰티어스 바이올렛, 뷰티어스 바이올렛 이 아이들 6,000원. 8,000원인데 6,000원. 그리고 이 아이 두 개 딱 들어왔습니다. 노두개시 이렇게 딱 두 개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들 10,000원. 엉펑입니다. 엉펑 이렇게 되어 있는 엉펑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3,000원인데 23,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팝콘베고니아 오늘 10,000원 해드리겠습니다. 팝콘베고니아 얘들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지요. 이 아이 설립도라지는 얼똥대고 야생화의 10대 꽃을 좋아하는 꽃으로 들어간다 할수록 많이 피는 솔잎도라지 2년생 12,000원. 그리고 이렇게 다 잘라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야 더 봉실봉실 많이 큰답니다. 애목대 이 아이들 딱 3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악무 너무 예뻐요. 정말로 아주 잘생긴 애들, 정말로 <laughs> 잘생겼어요. 이 아이들 악무 2만원인데 17,000원. 그리고 이 아이 지잘 양치잘 애목대 이 아이들 봐보세요. 아우 예뻐요. 꽃이 이 아이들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애목대 이 아이 2만원인데 15,000원. 그리고 꽃님들이 항아리에 심으면 너무 예쁜 이 아이 정아지손이 12,000원. 공접합입니다. 흐드러지게 피는 이 아이들을 공접합, 공처럼 이렇게 핀다고 해서 공접합 이 아이들 야생화입니다. 공접합 이 아이들, 공접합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이 아이들 14,000원. 가격표가 어디 갔네요. 14,000원. 공접합 14,000원. 그리고 테두리 수국 이 아이, 테두리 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핑크 파스텔 수국 이 아이 10,000원. 그리고 쌍대 수국, 쌍대 별 수국 이 아이 15,000원. 그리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델피늄 야생화입니다. 델피늄 수국들도 야생화랍니다. 델피늄 3개 13,000원, 1개 5,000원. 아, 애목대 목마가래 너무 예뻐요. 이 봐보세요. 활짝 피네. 아우 예쁘죠. 애목대 목마가래 이 아이 14,000원. 아우 예쁘네요. 봉실봉실봉실 어떻게 이렇게 잘 키워놨을까요? 14,000원. 애목대 목마가래 14,000원. 그리고 애목대 이 아이 영국 앙실장미 이 아이들 70,000원인데요. 이 아이 70,000원인데 55,000원. 그리고 이 아이 맥시먼 이 아이 목마가렛 이 아이 맥시먼 목마가렛 이 아이 5,000원. 그리고 흑장미 블루 흑장미 블룸은 빨간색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25,000원. 그리고 멕시콜 아우 예뻐요. 이 아이들은 월동은 되지 않은데 늦가을까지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답니다. 4,000원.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노랑 밀레니엄 벨, 얘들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노랑 밀레니엄 벨 이 아이 오늘 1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노랑 밀레니엄 벨 은가자니아 활짝 피는데요. 은가자니아 이 아이들 정말로 얘들 늦가을까지 꽃이 핀답니다. 아우 예뻐요. 실제로 키우면 은가자니아 이 아이 3개 10,000원, 1개 4,000원.
빨간 병꽃, 빨간 병꽃이랍니다. 빨간 병꽃 이렇게 정말로 이 아이들 이렇게나 겹가지가 많은 이 아이들 빨간 병꽃 1년에 두 번 피는 25,000원인데 17,000원. 그리고 올해 피는 핑크 이렇게 지금 피어나고 있는 핑크 으아리 얘들 24,000원이었는데요. 오늘 이 아이들 19,000원. 그리고 하이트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하이트 으아리 이 아이 15,000원. 그리고 보라 으아리 15,000원. 드디어 왔어요. 너무나 좋아요. 나일락 이 아이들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나일락 이 아이들 이렇게 좋은 아이 만나기 진짜 어렵습니다. 이 가격에 나일락 꽃 달고 있습니다. 나일락 야생화랍니다. 25,000원. 바늘꽃 애목대입니다. 바늘꽃 애목대 위에서 몽실몽실 꽃이 피는 바늘꽃 애목대 5,000원 야생화랍니다. 구피아입니다. 구피아 1년 내내 꽃이 피는 구피아 이 아이들 야생화 아닙니다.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는 이 아이 14,000원. 삼색목마가렛 너무 좋아요. 삼색목마가렛 아주 좋습니다. 삼색목마가렛 분 정말로 큽니다. 삼색목마가렛 이 아이 15,000원. 얘 분재 나일락이 아니라 얘는 그냥 나일락, 미스김 나일락 이 아이들 6,000원. 매발톱입니다. 매발톱 장미 보라 빨강 매발톱시 4,000원. 얘들 5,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아우 예뻐요. 사방사방 철쭉 해피핑크 철쭉 12,000원. 야생캄파입니다. 야생캄파 이 아이들 꽃은 계속 핀답니다. 야생캄파 7,000원. 그리고 이렇게 피는 핑크 사피니아 이 아이 5,000원. 그리고 얘들은 꽃이 지면 또 양분 분을 바꾸게 되면 또 꽃이 활짝 피워준답니다. 이 아이들 네모필라 4,000원. 그리고 개나리 자스민은 따뜻한 지역에서 올동이 되는 이 아이들 향기 좋습니다. 5,000원. 그리고 치마후쿠시아 이 아이들 꽃이 떨어지면 아니 꽃이 지면 바로바로 따주면 또 계속 올라오는 치마 후쿠시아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는 이 아이 14,000원. 그리고 오색동백 20,000원인데요. 이 아이 오색동백 이 아이 15,000원. 로터스 아 예뻐요. 로터스 제라늄 이 아이 14,000원인데요. 12,000원. 호접란, 호접란이랍니다. 초코 호접란 세대 이 아이 26,000원인데 22,000원. 향기 호접란, 향기 호접란 이 아이들 15,000원. 아, 산란도 마감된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노랑막실 이 아이 8,000원. 노랑막실 8,000원. 겹사피니아 이 아이 30,000원인데요. 19,000원. 아마 얘들은 나간 것 같습니다. 애목대 볼락, 애목대 볼락이랍니다. 애목대 볼락 이 아이 20,000원인데 17,000원. 아마 금낭화도 나간 것 같습니다. 무늬병꽃, 아니 금낭화, 얘는 발렌타인 금낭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발렌타인 금낭화 이 아이 22,000원. 무늬병꽃 이 아이 올동되고 가을에도 또 꽃이 피는 이 아이들 20,000원. 오렌지 제라늄 이 아이 6,000원. 랜드 제라늄 이 아이 5,000원. 그리고 하이트링 제라늄, 하이트링 제라늄이랍니다. 이 아이 하이트링 제라늄 15,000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아스트리 제라늄 15,000원. 정말로 분 좋습니다. 아스트리 제라늄 15,000원. 아케라텀 세트로 이 아이들 7,000원에 해드리겠습니다. 아케라텀 야생화입니다. 7,000원에 해드리겠습니다. 비덴스, 얘는 야생 아닙니다. 비덴스 8,000원. 부겐베리아 이 아이 계속 꽃이 피죠. 15,000원. 그리고 크로산드리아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베란다에서 크로산드리아 이 아이 13,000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밤의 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